어디가 더 잘하는 팀이죠?
저는 뭐 당연히 맨유가 더 잘하는.
당연히 이제 보기만 해도 첼시죠. <laughs> 그럼 혜정님은 축구 어느 정도 알고 계세요?
골 들어가면 좋다. 먹히면은 아, 안 좋다. 저 이런 데 진짜 처음 와봐요. 여기가 누구 골대예요? 근데 이렇게 쉽게 퇴장을 당하나요?
축구는 진짜 모른다고.
어, 근데 이게 에너지가 다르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알.못 성장기 엠씨 정혜정입니다. 네, 저희 스.알.못 성장기는요, 스포츠에 대해서는 일도 모르는 제가 스잘알 분을 만나서 한 종목씩 성장해가는 그런 예능인데요. 오늘 배워볼 스포츠는 바로 해외 축구입니다. 호! 그 중에서도 전 세계의 흥행리그 이피엘인데요. 아, 정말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저에게 스포츠를 설명해 주실 그럼 스잘알 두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첼시 팬 박결입니다.
저는 스물일곱 살 맨유 팬 김미성입니다.
두 분 유니폼만 봐도 정말 약간 찐팬이신 게 느껴지는데 두 분은 어떻게 알게 되신 사이인지 궁금해요.
아, 축구 단관 소모임 해외축구 뭉쳐라에서 만났고요.
오.
또래 이제 친구들이랑 친해지다 보니까 이제 맨유 팬 미성이를 만났어요.
그러면 미성님 어떻게 맨유 팬이 되시게 된 건지가 좀 궁금해요.
박지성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뛸 때부터 동시대에 뛰던 선수 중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수가 있어서 치차리토라고 멕시코 선수인데 그 선수를 통해서 입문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결님은 어떻게 첼시를 좋아하게 되셨는지.
다들 맨유 박지성 선수 때문에 좋아할 때 제가 좀, 좀 반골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때 첼시가 약간 대항마로 약간 빌런 느낌이 났었어요. 근데 축구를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어디가 더 잘하는 팀이죠?
저는 뭐 당연히 맨유가 더 잘하는.
당연히 이제 보기만 해도 첼시죠.
왜 축구를 이제 좋아하게 되신 거예요?
축구는 구십 분 동안 승부를 내야 하는 게임이잖아요.
네.
그래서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짧은 도파민을 채울 수 있는 스포츠라고 느껴졌고, 그 각 선수마다 공을 끄는 스타일이라든지 그 차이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음. 오.
그럼 혜정님은 축구 어느 정도 알고 계세요?
거의 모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골 들어가면 좋다. 먹히면은 아, 안 좋다. 요 정도로만 보는.
그럼 제가 간단하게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네.
먼저 축구는 열한 명이 발을 이용해서 하는 거고요. 상대편 골대에 골을 넣으면은 이제 일 점을 줘요. 공격수가 있고 미드필, 미드필더, 그리고 수비수, 골키퍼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네.
골키퍼는 이제 손을 써서 공을 막을 수 있고, 수비수는 이제 상대팀 공격수의 공격을 막는, 그리고 미드필더는 왔다 갔다 거리면서 공격도 지원하고 수비도 지원하고, 그래서 결국에 공격수가 골을 넣고 점수를 더 많이 낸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어. 네. 저 숫자도 그러면 뭔가 다 정해진 숫자인 건가요?
완벽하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보통은 일, 이, 삼, 사, 오까지가 이제 수비수, 그리고 골키퍼는 거의 일 번을 하고요.
네. 오. 네.
그리고 미드필더는 이제 십 번, 팔 번, 육 번을 많이 해요.
오.
그리고 이제 칠 번 손흥민 선수가 달았던 칠 번도 이제 윙어, 십일 번도 윙어 이렇게 많이 하고요.
어.
구 번을 그냥 보통 공격수 스트라이커라고 말을 합니다. 측면 라인에서 상대팀 공격을 하는 선수를 윙어라고 하고요. 그리고 미드필더는 이 중앙에서 이게 수비형 미드필더, 공격형 미드필더 이렇게 보통 나눠 있어요. 수비형 미드필더는 좀 더 아래에서 수비 조율도 하고, 그리고 공을 좀 이제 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공격형 미드필더는 좀 창의성을 갖고 공격을 좀 지휘를 하죠.
음.
그리고 뭐 반칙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경기를 멈추고 그 자리에서 이제 공을 차는 프리킥이라고 진행이 돼요.
네. 네.
이제 프리킥은 공이 멈춰 있고 선수 한 명이 그 위치에서 차가지고 진행하는 걸 이제 프리킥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사이드로 나가면 공을 던져요. 공을 던지는 걸 스로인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쪽 골대 쪽 이렇게 나가면은 그걸 코너킥을 또 해요. 코너킥은 여기서 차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어.
페널티킥 본 적 있으시죠?
어, 그쵸, 그쵸.
이 박스가 페널티 박스라고 하는데 이 안에서 반칙이 이루어지면은 여기서 공을 주고 상대팀이 차는 페널티킥을 실행을 해요.
네. 음.
그럼 이제 다 나오고 골키퍼랑 상대 공격수 이렇게 두 명만 하는 거예요.
어, 진짜 다 경기 보면서 본 적은 있는 건데 왜 그렇게 하는지 몰랐었거든요.
네. 룰을 알고 보면 좀 더 재밌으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 이제 경기 진짜 보러 갈 건데 저 사실 너무 기대돼요.
저희가 자주 가는 축구 펍 오퍼스라고 있는데 거기로 이동해서 같이 축구 보실게요.
네. 네. 좋습니다. 우와, 저 이런 데 진짜 처음 와봐요.
저희가 주로 축구를 보는 곳입니다. 이거 들리나?
오, 진짜 뻥을 치고 아는 이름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가 누구 골대예요?
저쪽이 이제 첼시 골대.
아.
지금 아직 혜정님은 이 결과를 모르는 거니까 예측을 해보자.
근데 딱 봐도 너무 화나 계시고. <laughs>
원래 못하면 화가 나요.
잘하는데 지니까 화가 나는 겁니다.
네, 몇으로 끝날지.
삼 대 일, 이 대 일. 아니, 근데 축구도 비 오는데 계속 할 수가 있어요? 너무 힘들지 않아요?
축구는 뇌우 안 치면 거의 해요.
비 오면서 저렇게 하면은 이게 어떻게 뛰는 경기잖아요.
네.
넘어지는 게 엄청 많지 않나요?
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공도 잘 안 가요.
어머, 어머!
원래 공을 깔끔하게 완전히 완전히 짐승 같은 졸렬한 플레이.
어머! 근데 이렇게 쉽게 퇴장을 당하나요?
약간 직접적인 득점 기회를 막 방해한 거여가지고
이 경기가 양쪽한테 다 중요한 경기인 게 일단 맨유는 과거의 영광에 비해 순위가 너무 떨어졌고
음, 몇 등인데요?
이거를 했을 당시에 구 등이었고 지금은 십사 등이에요.
한 명 없어지니까 이렇게 밀리잖아요.
근데 그 한 명이 그렇게 큰가요?
뭐
한 수적 열세도 있고 그만큼 더 빽빽하게 메워줘야 되니까.
아,
근데 지금 그게 장점인 선수를 빼버리고 전략을 바꿔서 좀 더 밀리는 게 있죠.
네. 어, 축구도 전략이 엄청 중요한가 보네요.
축구는 감독이 하기 나름이라고 진짜 전략이 거의 다라는 말도 있어요.
제가 원래 항상 저희 팀에 걸고 봤는데 맨유에 걸고 딴 적이 없어서 이번에는 반대로 해보자 하고 첼시에 걸었는데 그게 깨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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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좋지 않나요? 그래도 자기 팀이 이기는 그런 경기?
<laughs> 그건 좋은데
지갑 사정은 조금 어려워졌지만 그러면 제일 많이 좋은 결과가 난 게 한 얼마 정도 따보셨어요?
제가 이천 원인가를 걸었는데 오만 몇천 원을 벌었어요.
네. 오?
저도 몇천 원 해가지고 한 구만 원 뭐 이렇게까지?
아, 그렇게 바- 버는 거예요? 어머!
이때 우리 캡틴,
어머!
이게 원래 운이 좋은 게
우리 캡틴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 시대 최고의 공격형 미드필더.
와!
원래 이게 오프사이드라는 걸로 걸려야 되는 건데, 네, 이게 최종 수비수보다 앞서면 안 돼요.
아, 여기. 네.
공을 줄 때. 그게 오프사이드 룰인데 이게 지금 보면은 약간 앞서 보이잖아요.
어. 네.
근데 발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카메라 브이에이아르로 다시 보니까 발이 좀 더 앞섰다 해가지고 골로 인정이 된 거예요.
음.
이거를 나와서 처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런 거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골키퍼 이렇게 나와 처리해야 돼요.
네.
근데 안 하니까 이렇게,
어머! 어, 그냥 이렇게 먹히는 거예요, 골이?
네.
그러니까 원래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아까 퇴장당했잖아요.
아.
공중볼이 약한 애가 나온 거예요.
어머! 어머!
방금 옐로 카드 꺼내고 레드 카드를 꺼냈잖아요.
그럼 뭐예요?
퇴장이 된 거예요.
네.
근데 그러면 진짜 첼시는 할만해졌네요.
이제 다시 맨유 골키퍼 많이 보여지는 거죠, 이제.
아. 그럼 다들 우승을 바라보고 지금 하는 팀들이긴 한 건가요?
뭐, 뭐 너무 밑에 있는데 사실 우승이 보일 리가.
근데
<laughs> 근데 사실 지금은 이제 리그의 초반이니까 언제든지 반등할 수 있다.
리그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진행이에요?
팔월부터 다음 연도 오월까지 하거든요.
엄청 기네. 그러면 진짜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그쵸.
응, 그러니까.
이게 시즌은 기니까
오!
이런 거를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아,
이제 마지막 거의 육 분이니까 다 쏟아내고 치열하게 해야 되죠.
음. 그럼 맨유는 그냥 지키고 싶은 거고 첼시는 어찌됐든 한 골을 넣고 싶은
맞아요.
네, 그런 거죠.
거죠.
근데 한 골 차이니까 사실 맨유도 안심할 순 없거든요. 최대한 안전하게 이거 시간을 끌면서 지키는 게 목표죠. 축구는 진짜 모른다고.
저 경기도 다 첼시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오 분 만에 퇴장 당하면서 전수
어, 근데 이게 에너지가 다르네. 이런 해외 축구를 처음 봤는데 퇴장이 자주 나오는 게 일단 너무 신기했고요. 또 약간 외국인들이 그렇게 막 아, 이러면서 뛰니까 더 에너지가 약간 넘쳐 보였던 게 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두 분은 혹시 오늘 어떠셨어요?
비록 졌지만 이게 지는 것도 어쨌든 경기 일부고 계속 팀을 응원하는 거니까 다른 분들도 혹시 뭐 축구 같이 보고 싶으시면은 언제나 저희 해외 축구 뭉쳐라라고 하는 소모임이고,
결과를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기는 너무 조-, 좋은 뜻깊은 경기 <laughs> 이런 분들과 같이 보게 돼서 좋았고요. 그리고 스포츠토토 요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여기서 <laughs> 찍는 영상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혜정님이 오늘 정말 스살알이 되셨는지 저희가 질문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윙어들이 쓰는 번호는?
일단 일 번이 골키퍼였고요.
네.
이 수비 거기가 이, 삼, 사, 오 요, 요쪽이었으니까 칠 번?
네. 맞습니다.
오, 가르쳐드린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 진짜 또 이렇게 축구까지 한 단계 성장해버렸습니다. 스알못인 제가 스잘알이 되는 그날까지 스.알.못 성장기는 계속되니까요. 여러분 계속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 만납시다. 안녕!
안녕.